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한 켈리 백악관 비서실장, 왼쪽, 트럼프 대통령에게 임기를 보장받았다며 모처럼 활짝 웃고 있다. AP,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존 켈리 백악관 비서실장에게 오는 2020년까지 현재의 직을 유지할 것을 주문했고 켈리 비서실장이 이를 수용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31일 보도했다. 월스트리트저널은 켈리 실장이 전날 백악관 참모들에게 트럼프 대통령과의 이 같은 대화 내용을 공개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요청했다고 밝혔다고 전했다. 월스트리트저널은 켈리 실장이 2020년까지 자리를 유지하면 역대 백악관 비서실장으로 최장수 실장 가운데 한 명이 될 것으로 평가했다. 켈리 실장은 전날 취임 1주년을 맞았다. 지난해 혼돈에 빠진 백악관에 입성한 이래 문고리 권력을 견제하고 정보 유출을 막는 군기반 장을 자처해왔던 켈리 비서실장과 트럼프 대통령의 불화설은 반복적으로 제기돼왔으며 이 때문에 사임설에 시달렸다. MBC 방송은 켈리 실장이 참모들에게 자신을 재앙으로부터 미국을 구하고 있는 구원자로 묘사하면서 수 차례에 걸쳐 트럼프 대통령을 멍청이라고 불렀다고 보도했으며 폴리티코는 켈리 실장이 트럼프 대통령이 탄핵당할 지경에 처하더라도 개의치 않겠다는 자포자기 심정을 주변에 피력했다고 보도한 바 있다.